안녕하세요. 옷을 요리하는 이제이예요. 높게 느껴지는 하늘을 대동하고 진짜 가을이 컴백했죠. 어느새 10월이네요. 뭔가를 걸치고 외출해야 할 시점이죠. 2023년 가을, 가장 먼저 집어든 겉옷 3개로 기분 좀 refreshing 해봤습니다.
Love, life, fashion, love, life, fashion, love, life, fashion, love. Love, life, fashion, love, life, fashion, love, life, fashion, love.
산지 적어도 17, 8년은 된 네이비 블루 재킷인데요. 지금까지도 멀쩡히 아끼면서 입고 다니는 옷입니다. 네이비 블루를 입으면 자동적으로 골드빛 액세서리를 하게 됩니다. 화이트, 네이비 블루, 데님 블루, 골드의 조합은 안전하면서 시크하죠. 아, 잠깐만요. 제가 블랙 재킷을 왜 안 뽑았냐면요. 안 어울리는 건 아닌데 어딘가 모르게 심심하다고 할까요? 클래식하게 금빛 단추가 달린 블랙 재킷도 괜찮긴 합니다. 그런데 청바지를 푸르게 돋보여주는 건 네이비 블루가 아닐까 싶어요.
Love, life, fashion, love, life, fashion, love, life, fashion, love.
Love. Life, fashion, love. Life, fashion, love.
지난 봄 벼룩시장에서 조은이라는 인플루언서 분한테서 산 연어빛 오렌지 데님 재킷인데요. 산뜻해서 데려오긴 했지만 막상 입으려니 색상 코디가 쉽지 않더라고요. 아이디어가 없을 땐 대자연에서 찾아보세요. 스카프가 빠질 순 없는 일 아니겠어요? 그레이와 오렌지를 중재해주는 브라운색 스카프로 목 보호도 하고 치장도 해줘야죠. 아, 잠깐만요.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스카프 매듭 자락은 앞쪽 중앙보다는 측면으로 틀어주는 편이 전 더 좋더라고요. 브로치와의 충돌도 면할 수 있고요. 아, 잠깐만요. 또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꽃 모양 브로치를 꽂을 때 꽃잎이 칼라 바깥으로 삐져나가지 않게끔 얌전하게 차면 전 답답하더라고요. 이렇게 꽃잎이 칼라를 넘어서야 진짜 꽃 같은 느낌이 들어서요. 가방과 신발, 소통이 잘 되고 있죠. 정반대의 성격을 지닌 하의로 숙성도를 높인 데님 재킷 룩. 도움이 되어드렸으면 좋겠네요. EJ의 하루하루를 이끄는 이런저런 패션 시도들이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댓글 중 편하신 것으로 격려 부탁드릴게요.
Love. Life, fashion, love. Life, fashion, love. Life, fashion, love.
가을 아이템으로 빼면 서러운 것이 트렌치 코트가 아닐까 싶은데요. 전 트렌치 코트를 딱 떨어지는 직선적인 옷보다는 로맨틱한 스타일이나 풍성한 보헤미안적인 스타일의 매치를 더 하는 편입니다. 긴 치마를 입을 때는 부츠나 워커를 신는 것이 스타일리시한 것 같아요. 요만큼 보이는 그물 스타킹, lovely하죠? 스카프는 사실 안 해도 되는데요. 니트 상의가 다소 초라해 보여 메이크업하는 의미로 해줘야겠더라고요. 뭐 가을에 핀 꽃 이야기를 이어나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카프의 꽃무늬 보여드릴게요. 배색이 환상적이죠. 나가기 전 달랑거리는 장식이 귀 언저리에 있으면 좋을 것 같아 가을이 오면 차려고 만든 흔들흔들 ip사귀 귀걸이를 하려고요. 뻣뻣한 트렌치코트와 대조적인 꽃자수 스커트의 만남. 꽃자수를 한가득 담은 이런 치마는 트렌치 아래에서 하늘거릴 때 더 아름답게 보이는 것 같아요. Et voilà. Un grand merci pour votre attention. Je vous dis à très bientôt.